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효자와의 결혼은 안 된다는 말을 아시나요? 저는 과거엔 그 말에 대해 반박했었죠. 그런데 제가 직접 겪어보니 효자는 좋지만 대리 효자는 정말 사람을 미치게 하더라고요. 그 대리 효자가 바로 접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남편과는 대학교 씨씨로 연애를 시작했고 남자친구였던 그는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끔찍하다는 건 알았습니다. 연애 시절 남편은 결혼하고 어머니와 함께 사는 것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 당시 결혼까지 생각하지 않았지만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건 불편할 것 같아서 힘들 것 같다고 말했죠. 미래를 보는 능력이 있었으면 도망을 쳤을 텐데 콩깍지라는 건 정말 무섭더라고요. 결혼을 약속하고 집을 알아보는데 남편은 계속해서 자신의 엄마와 같이 살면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줄 거라며 맞벌이하는 우리에게 딱 좋다고 저를 꼬셨죠. 엄마와 사는 것도 불편할 때가 있는데 생판남인 시어머니와 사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아 둘이서 신혼을 즐기고 싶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어머님이 혼자 생활하기 힘드실 때가 되면 합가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고 말하였습니다. 이 문제로 우리는 의견 충돌이 되면서 다양하게 싸웠습니다. 결론적으로 둘이 살면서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시댁에 방문하기로 합의를 보았죠. 우리는 신혼집을 알아보았고 둘의 회사 중간 지점을 찾다 보니 친정과 같은 동네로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약속한 것처럼 한 달에 두 번 정도 시댁에 방문하였죠. 하지만 남편은 말을 바꾸면서 매주 가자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매주는 너무 힘들 것 같다고 하니 남편은 엄마 혼자 계시는데 불쌍하지도 않아? 며느리가 시어머니 식사는 잘하는지 챙겨야 하는 거 아냐? 우리 엄마 외로워서 병이라도 걸리면 어떡해? 하며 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이 하도 징징대다 보니 저도 짜증이 나서 주말에 각자 부모님 집에 방문하자고 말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자기는 친정 가까우니까 퇴근하고 가도 되잖아. 그리고 나 혼자 가면 엄마가 둘이 싸웠냐고 하면서 자기는 왜 안 왔냐고 물어볼 거야. 엄마 걱정시키지 말고 같이 가자 하는 겁니다. 평일에 일하고 퇴근하면 몸이 천근만근인데 아무리 가까운 친정이라도 가는 게 쉽지 않잖아요. 직장인분들은 공감하지 않나요? 그리고 솔직히 시댁에 매번 가기 싫은 이유 중 하나는 시어머님의 아이 가지라는 잔소리였습니다. 나이도 있는데 언제까지 아이를 안 가질 거니? 애는 빨리 낳아야 키우기 편하다. 우리 집안 대를 이어야 하지 않니? 하며 말씀하셨고 만날 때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전화와 문자로도 늘 저를 압박하셨습니다. 또한 시댁 가자고 하는 남편은 막상 가면 누워만 있고 식사 준비 청소하는 일은 제 몫이 되었습니다. 주말에 가서 일만 하다 보니 남편에게 자주 가는 건 너무 힘들다고 날 잡고 이야기한 적도 있었죠. 그랬더니 남편은 난 뭐 편하겠어? 왜 넌 늘 너 편한 대로만 하려고 해? 결혼은 서로 맞춰가는 거야. 하고 말하더라고요.
도대체 남편은 저에게 뭘 맞춰줬는지 의문이 들었죠. 다툼이 잦아지던 때 남편이 금요일에 출장을 가면서 주말에 쉬는 날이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긴장이 풀려서 저는 몸살이 났고 몸살약에 취해 자고 있었죠. 그런데 아침 일곱 시부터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시어머니였고 언제 오냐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남편이 출장 가서 못 간다고 말씀드렸죠. 시어머니는 걔가 출장 갔다고 너는 안 오니? 나 아침도 안 먹고 너 기다리고 있는데 어서 준비하고 빨리 와라. 오늘 할 일이 많아. 날이 좋아서 오랜만에 이불 빨래하려고 다 꺼내놨단 말이야. 하시는 겁니다. 진짜 하다 하다 이제는 이불 빨래까지 나한테 시키는구나 생각이 들었고, 어머님, 제가 몸살이 심하게 나서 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죄송해요. 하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어머님은 남편 없다고 나 무시하니? 엄살 부리지 말고 빨리 와. 하시곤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어버리더라고요. 다시 전화를 했지만 전화를 돌리셨고 진짜 아픈데 마음을 몰라주시는 것에 속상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출장 간 남편에게 연락해서 대신 전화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정말 아픈 거 맞지? 엄마 말대로 꾀병 아니지? 하는 겁니다. 두통까지 와서 대꾸할 기운조차 나지 않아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었죠. 일주일이 지난 후 시댁에 방문했을 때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너가 갑자기 그날 안 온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아니? 그 많은 이불 빨래를 혼자 하느라 몇 날 며칠 아주 몸살이 났다. 다시는 어른이랑 약속 우습게 생각하지 마라. 너 밖에서 그럼 큰일 나. 그나마 나니까 조용히 넘어가지? 라고 말하시는 거죠. 솔직히 제가 간다고 미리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혼자 결정한 뒤 저한테 핑계대서 한 귀로 흘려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너네 집 계약기간 얼마 남았지? 물었고 남편은 조만간 집 알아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은 잘 되었다. 그러면 우리 동네에 매물 하나 나왔던데 그거 알아봐. 우리 집이랑 가까우니까 내가 가서 살림도 도와줄 수 있고 너네 아이 낳으면 내가 봐주면 좋잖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어찌나 소름이 돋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남편은 역시 우리 엄마밖에 없다. 우리야 좋지. 지금은 장모님 댁이랑 가까우니깐 다음엔 엄마 집이랑 가깝게 알아봐야겠네. 하며 개소리를 하는 겁니다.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은 어머님 집에 가는데 같은 동네에 살면 더 자주 볼 게 안 봐도 뻔했습니다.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 같았죠. 이 근처는 출퇴근하기 교통편이 너무 힘들어서 어려울 것 같은데 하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건 그러네 하며 다행히 제 말에 동의했고 자연스럽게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한 달쯤 시간이 지나고 남편 회사 부부 동반 모임에 갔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남자들은 당구를 치러 간다고 하여 여자들만 카페로 가게 되었죠. 부장 사모님의 가방이 예뻐 칭찬하게 되었습니다. 예쁘지? 이번에 남편이 상여금 받았다고 큰맘 먹고 사줬어. 자기들은 뭐 받았어? 하고 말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상여금 받았냐고 물었더니 다들 어머어머 웬일이야 하면서 그동안 한 번도 못 들었냐며 저에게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편의 회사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상여금을 지급했고 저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날 집으로 가서 남편에게 오늘 들은 상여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그거 엄마 줬는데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랑 상의도 없이 뭐 하는 거냐고 따지듯 물었더니 남편은 난 상여금 받으면 결혼 전부터 엄마한테 줬어. 그게 왜? 하는 겁니다. 남편의 대답에 화가 났지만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결혼하고 월급은 공동통장에 넣어서 같이 관리했잖아. 그래서 나는 결혼 후부터 월급뿐만 아니라 상여금이랑 보너스 받으면 당신한테 말하고 통장에 넣었잖아. 당신은 상여금 이야기 안 해서 난 당연히 안 받는 줄 알았지. 내가 오늘 모임에서 이야기 듣고 얼마나 황당했는지 알아? 그리고 결혼 전에는 어머님 드렸어도 결혼 후에는 당연히 나랑 상의를 먼저 해야 하는 게 맞지 않아? 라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당신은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혼자 사는 시어머니가 가엾지도 않아? 내가 총각 때 줬던 걸 안 줘봐. 얼마나 서운하겠어. 나는 상여금 앞으로도 엄마한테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 하면서 통보하더라고요. 남편의 당당한 태도에 화가 나 말했습니다. 그럼 나도 저번에 넣어놨던 상여금이랑 보너스는 따로 빼야겠네. 그리고 이제부터 나도 당신처럼 보너스랑 상여금은 따로 관리해서 우리 부모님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 하고 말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그건 다르지. 장모님과 장인어른은 사회생활도 하시고 당신은 나처럼 예전부터 드린 것도 아니잖아. 하는 거죠. 자기가 받은 건 자기 엄마 주고 제가 받은 건 왜 안 된다는 건지 정말 도둑놈 심보가 따로 없더라고요. 우리는 이 일로 한동안 냉전으로 지냈고 저는 시댁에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이야기했는지 어머님에게서 전화가 왔고 이야기 들었다. 아들이 엄마 용돈 주는 게 그렇게 못마땅하니? 다른 며느리들은 아들들 몰래 용돈도 더 챙겨주고 명품백이며 선물도 그렇게 해준다는데 너는 애가 속이 좁은 거니? 아니면 나를 그냥 무시하는 거니? 애 못 낳아도 내가 예쁘다 예쁘다 해주었는데 고마워는 못할 망정. 다른 시어머니 만났어봐라. 애도 못 낳는다고 너는 당장 내쫓겼어. 하시는 거죠. 남편이 우리 둘의 대화를 어머님께 전달한 것도 화가 나는데 자기 아들의 잘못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는 어머님의 행동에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말씀 다 하셨어요? 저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어서요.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은 퇴근하고 집으로 와서 저에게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했길래 엄마가 울면서 나한테 전화가 와. 당신은 어른에 대한 예의가 전혀 없어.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저는 드디어 머리꼭지가 돌았고 그놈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당신은 언제까지 엄마 타령하며 살 거야. 결혼했으면 제발 정신 좀 차려. 내가 당신과 미래를 꿈꾸며 결혼했지. 당신 어머님 수발들을 여자가 필요해서 나랑 결혼했어? 그렇게 엄마가 불쌍하고 걱정되면 결혼하지 말고 평생 어머님이랑 살았어야지. 나랑 왜 결혼한 거야?
나중에 우리 아이 생겨도 당신한텐 어머님이 먼저일까봐 나는 아이 가지는 것도 솔직히 꺼려져. 결혼했으면 당신의 가정은 여기인데 왜 시댁에만 신경 쓰냐고. 어머님 타령만 하는 남편은 나도 필요 없어. 이렇게 살 거면 그만 우리 헤어지자 하고 소리쳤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헤어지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오냐며 가지고 있던 컵은 던져서 깨졌고 그 파편으로 인해 제 팔이 찢어져 피가 났습니다. 남편의 처음 보는 폭력적인 모습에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며 사과했지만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잡은 손을 뿌리치고 그 길로 나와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으로 달려온 친정 부모님께 오늘 있었던 일과 그동안의 일에 대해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상처난 부분을 꼬맨 뒤 부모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와 짐을 챙겼습니다. 남편은 실수라며 저에게 사과했지만 친정 부모님은 냉정하게 폭력은 실수가 될 수 없다며 이혼 접수할 테니 각오하라고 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이혼 절차를 밟게 되었죠. 남편의 폭력성이 인정되어 재산 분할을 하던 중 남편이 몰래 숨겨놓은 재산까지 발견되면서 생각보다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전 남편의 회사 동료 와이프에게 소식을 들으니 남편은 이혼 이후 넋이 나간 사람처럼 행동했다고 합니다. 잦은 실수와 거래처 관리 소홀로 인해 회사에서 잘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어머님까지 몸이 안 좋아지면서 현재는 병수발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대리 효자를 원하더니 진정한 효자가 된 전 남편에게 축하한다고 꽃다발이라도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